논어집주 술이편 십 장. 자위 안연왈, 용지즉 행, 사지즉 장, 유아여이 유시부. 자로왈, 자행 삼군, 즉 수여. 자왈, 포호빙하, 사이 무회자 오불여야. 필야 임사이 구, 호모의 성자야. 공자께서 안연에 대해 말씀하셨다. 등용하면 행하고 버려지면 보관하는 것, 나와 너만이 이런 점을 가지고 있구나. 자로가 말하였다. 선생께서 삼군을 출병시킨다면 누구와 함께 하시겠습니까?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호랑이와 싸우고 황하를 건너서 도 후회가 없는 자는 내가 함께하지 않을 것이다. 꼭 한다면 일에 임하여 두려워하고 도모하길 좋아하여 성취하는 자일 것이다. 네. 공자가 위, 위자는 어떤 차이가 있죠? 뭐뭐에게 말하다, 혹은 누구에 대해 평하다, 평론하다 이런 뜻이 있죠. 안연에게 직접 말했을 수도 있고 맥락상 뭐 안연이 없이 다른 제자들이 있는 데서 안연에 관한 평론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안연이 안연에 대해서 왈 말하였다. 용지즉 행, 이 용이라는 건 등용하다 뜻이거든요. 그를 등용하면, 그러니까 군주가 어, 그 사람을 등용하면, 즉자가 하면 행, 행하고 뭘 행한다는 거죠? 자신이 가진 철학에 입각해서 어, 정치를 행하는 거. 뭐 사지, 이 사자가 집사자로 되어 있죠. 집. 그러니까 집이라고 해가지고 어, 우리가 살고 있는 어, 그런 걸 말하기도 하고, 지내다 이런 동사로도 어, 기록이 될 수가 있는데요. 이 손수가 붙은 사로 여기서 읽어야 됩니다. 이 사는 버릴 사자, 손으로 버리니까 버릴 사자인데 여기서는 등용의 반대말로 쓰였어요. 내버려 두다, 그냥 놔두다. 군주가 그를 등용하지 않으면 장, 이 감출장으로 돼 있지만 이게 숨기다, 은닉하다 그런 뜻이라기보다 간직하고 있다, 보관해, 보관해 둔다 이런 뜻으로 보면 됩니다. 간직하고 있는, 있으니 자신의 어떤 생각이라든가 포부를 간직하고 있으니 유 오직 아여이, 여기는 원래 더불 여자죠. 너와 더불어 이런 뜻인데 내가 너와 어, 나와 너가 유시부 이런 점을 유 가지고 있구나. 근데 부자가 나왔어요. 이 부자는 감탄입니다. 한국어로는 뭐뭐이구나 이렇게 하거나 이지 않느냐 뭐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겠죠. 뭐뭐 하구나, 뭐뭐 하지 않겠느냐.
공자께서 안연에 대해 말씀하셨다. 등용하면 행하고 버려지면 보관하는 것. 오직 나와 너만이 이런 점을 가지고 있구나. 이게 바로 출처라는 말이 있어요. 우리가 요즘은 출처라고 하면 이게 수직구조가 돼가지고 자료가 출, 나온 처, 장소 이렇게 되겠지만 옛날엔 출이 벼슬자리에 나아가다, 처는 머물다, 내가 있는 곳에 머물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등용되면 나의 도를 행하고 버려지면, 등용되지 않으면 간직하고 있는 것. 이게 바로 출처라는 것입니다. 오직 나와 너, 공자와 안연 두 사람만이 이런 점을 가지고 있다 하고 안연을 대단히 크게 칭찬한 거예요. 그 다음 절, 자로왈, 자로란 제자가 말하였다. 자, 이때 자는 공자겠죠? 음. 선생님께서 행삼군, 삼군을 행하시면, 그리고 요즘은 삼군이 육해공 삼군이지만 이때는 중군, 좌군, 우군 해가지고 큰 규모의 군대를 말합니다. 삼군을 행, 출병시키시면 하면 수여, 누구를 함께 하시겠습니까? 이때 여자는 함께하다 음, 뜻인데 이게 보면 도치가 되어 있어요. 원래 여자 뒤에 함께할 대상이 옵니다. 목적어로 이렇게 오는데 누구 숫자, 음, 누구를 함께 하시겠습니까? 근데 여수가 아니고 수여를 썼단 말이죠. 이게 그럼 왜 그러냐? 이게 대명사예요. 음. 대명사이고 의문문입니다. 왜냐? 수라는 것 자체가 의문사죠. 그 상황에서는 동사 앞으로 목적어가 나아간다는 규칙이 있습니다. 자로가 말하였다. 선생님께서 삼군을 출병시킨다면 누구와 함께 하시겠습니까? 이 자로란 제자는요, 용감했던 것 같아요. 좀 용감한 제자라서 만약에 군대와 관련된 일을 하면은 안연보다는 나를 선택하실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 모양이에요. 그래서 하는 말이 포호빙하. 이 포라는 건 호랑이와 싸우다 라는 뜻으로 쓰였는데요. 옛날에 보시면은 이렇게 생긴 글자가 있습니다. 이게 한 글자입니다. 어, 좀 어렵게 생겼는데 창을 들고 호랑이와 맞서다 이런 뜻을 아마 회의, 그러니까 뜻과 뜻을 합쳐서 나타낸 것 같아요. 근데 나중에는 이 포자로 빌려서 쓰게 됐고, 호랑이와 싸우고 빙하, 이 빙이라는 건 건너다 이런 뜻입니다. 황하를 건너서 사이 무회자, 죽더라도 무회, 후회가 없는 자는 오불여야, 나는 함께하지 않을 것이다. 야자가 이제 마침표. 필야, 꼭 한다면, 반드시 한다면, 여기서 한번 끊으면 좋겠네요. 임사이 구, 일에 임하여서 구, 두려워하고, 호장에서 술어, 호모, 도모하길 좋아하여서 성자야, 성취하는 자일 것이다. 그러니까 자로처럼 아주 용감한 대신에 굉장히 경솔한 사람은 함께하지 않을 것이다. 신중한 사람을 함께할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호랑이와 싸우고 황하를 건너서 죽어도 후회가 없는 자는 내가 함께하지 않을 것이다. 꼭 한다면 일에 임하여 두려워하고 도모하길 좋아하여 성취하는 자일 것이다. 음, 공자가 인정한 아주 유일한 수제자는 바로 안연이었습니다. 거의 뭐 가장 최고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로도 물론 굉장히 뛰어난 제자였지만 이 부분에서는 유독 안연만을 띄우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번 읽어보고요. 자위 안연왈, 용지즉 행, 사지즉 장, 유아여이 유시부, 자로왈, 자행삼군 즉 수여. 자왈, 포호빙하 사이무회자, 오불여야, 필야 임사이 구, 호모의 성자야. 중국어. 子谓颜渊曰：用之则行，舍之则藏。唯有与尔有是夫。子路曰：子行三军，则谁与？子曰：暴虎冯河，死而无悔者，无不与也。必也临事而惧，好谋而成者也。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올게요.